나이스! 나이스! 됐어! 연막을 안 챙기셨네. 솔로 할 줄 모르시네. 연막을 챙기셔야지. 있다. 아이씨. 잡았. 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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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려. 까불지 마요. 그냥 계십시오. 좀 이따가 후반에 싸운다는 느낌 가자. 연막 많이 챙겨왔잖아. 여덟 개. 오케이. 충분히 붙을 수 있는 숫자예요. 조금만 더 있으면 좋긴 한데, 음, 괜찮아 이 정도면. 과연 자기장이 위로 튈까 밑으로 튈까 어디로 튈까. 제발 내가 튀었으면 좋겠다. 제발. 아, 걸친다. 오케이 오케이. 한 번 더 보고 갈게요. 한 번 더 봅시다. 자, 이번 판 메타 이렇게 한다고 했어. 정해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킬 안 챙겨도 돼요. 어차피 일, 일 등이 목표이기 때문에 무리 안 하겠습니다. 후반에 싹쓸이도 된단 말이지. 후반에 후반에만 싹쓸이 가자. 아우 팔 아파. 자, 이제 마지막에 잘해줘야 되니까 스트레칭 좀 쭉쭉 해주고요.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. 물 한 잔 해주고. 오줌도 한 잔 싸고 올까? 한 잔이래. 오줌도 한번 싸고 올까? 어때? 갔다 오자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보자. 한 번만 더 주라. 한 번만 더 주세요. 진짜 제발 부탁드릴게요. 스티벌. 아, 걸친. 아, 죽었다. 저분 이거 잡다가 죽었어. 차에 나가라. 어. 나이스. 집이야 근데? 좀 어렵네요. 네 개, 열세 개. 와우. 뒤질 뻔. 출발하죠. 정면에 하나, 집 왼쪽에 하나. 뭐야?
제제! 와우! 와, 개 힘들었어.
아, 아, 상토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상토님 일 라운드 에란겔 경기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
네.
그 막판 그 초 세 명이서 경합했을 때 있잖아요.
네.
그 자기장 밖에서 그 돌 바위 하나 끼고 세 명이서 경합했을 때 그때 좀 아슬아슬 하시지 않았나요? 자신이 있으셨나요? 상토, 상토님?
저는 일단, 일단은 그 자신 있다기보다는 제가 추구하고 있던 그 메타가 그 판에 연막으로 최대한 버, 버팅기면서 마지막에만 딱 치자는 느낌으로 했는데, 예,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원한 대로 그냥 다 됐어요, 그게.
네네. 네네. 음. 아니, 연막 혹시 몇 개셨어요?
열세 개, 열네 개인가 있었어요. 열세 개인가 열네 개.
아니, 사람 새끼, 아유, 죄송합니다.
<laughs> 오케이.
아니, 연막을, 아니, 연막을 열세 개요? 저는 태어나서 연막을 열세 개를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.
예. 아, 이거 적게 챙긴 거예요. 지금 수류탄 패치돼가지고 무거워져서 원래 열다섯 개 이상 들고 다녀요.
그니까요, 그니까요.
예?
솔로 하면은 막판에는 연막으로 이 치킨 먹습니다 맨날.
아니, 연, 연막 매니아시네.
예, 안개마을 닌자라서 제가.
아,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. 샷 또한 너무 잘 봤고 너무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